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시작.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네가 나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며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다윗이 드디어 사울 왕과 같이 지낼 수가 없어서 왕궁을 떠나서 도피하는 데까지 저희들이 본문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18장에서부터 우리가 다윗과 사울의 갈등을 쭉 지켜봐 왔습니다. 다윗과 사울의 갈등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데 그 단계가 한 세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사울이 다윗의 성공, 곧 전쟁에서 승리하고 백성들에게 사랑과 인기가 많아지는 것을 보면서 아, 저놈 그냥 둬서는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혹은 악령이 그 안에 들어와 가지고 막 그 마음속에 질투심과 시기심이 막 일어나게 해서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고 창을 던지게 만든 사건이 있었어요. 이것은 충동적이고 일시적인 것이라서 그 순간이 지나가면 다윗에게 아, 내가 왜 그랬는지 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됐으니까 다윗이 아, 우리 왕이 좀 정신이 온전치 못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것이 1단계라면 2단계는 완전히 이 악령이 사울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다윗에 대한 시기심이 어떤 적개심으로 변한 단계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윗을 죽일까? 그런데 그것을 드러나게 사람들이 다 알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아니라 은밀하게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블레셋군을 이용해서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자꾸 위험한 전쟁터나 이런 데 보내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자기 딸들을 미끼로 해서 내 사위가 되려면 블레셋 몇 100명을 죽여갖고 와라. 뭐 이런 식으로 다윗에게 위험한 미션을 주는 방식으로 은밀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3단계 오늘 19장 말씀에 오니까요, 사울의 이 태도가 완전히 돌변했어요. 이제는 1절에 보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라고 했으니까 이제는 은밀한 계획이고 뭐고 다 집어치우고 아무래도 다윗이 죽지 않으니까 이제는 너희들은 무조건 죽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것이죠. 노골적이고 이제는 그가 이성을 상실했다. 평상시에도 이성을 상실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중증 단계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렇게 공포심을 일으키면서 나라를 다스리는 이런 왕들이 있었죠. 이런 것을 이제 공포 정치다 이렇게 말합니다. 크롬웰 같은 사람, 영국에서 그런 공포 정치했고, 유럽에도 그런 공포 정치를 한 아주 포악한 왕들이나 지도자들이 꽤 있었습니다. 사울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죠. 자기의 자리를 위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또 자기보다 유능하다고 여겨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정적이라 여기고 제거하려고 하는 무시무시한 왕의 모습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울의 마음을 지금까지 쭉 연구를 해왔습니다만, 사울 왕은 왜 이렇게 변했을까? 처음엔 참 순수하고 수줍음도 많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때로는 성령의 감동으로 블레셋군도 물리쳤던 이 영웅적인 왕이 왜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추악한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 사울이 이런 사울의 모습을 갖게 된 첫 번째 이유는요, 자기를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비교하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만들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교를 잘해요. 그래서 비교하는 대상은 항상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을 비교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만 있는 말이 엄친아, 엄친딸 이런 게 있죠. 비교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래도 그렇게 비교하는 건 부모가 자기 자식을 사랑해서 너도 좀 훌륭하고 탁월한 사람이 되라 이렇게 비교하는 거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슬며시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시험들게 하는 악한 사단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비교하는 마음을 주진 않아요. 우리더러 우리 자신이 얼마나 못나고 추하고 부끄러운 사람인가를 스스로 고백하게 만들려고 우리를 자꾸 비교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건 뭐냐 하면 열등감이에요. 난 참 부족하다. 난 참 못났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때 내가 충분히 아름답다고 느껴지지 않고 내가 충분히 능력이 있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마음이 무너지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에 창조하실 때 우리 안에 정말 귀한 마음을 심어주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 자신이 매우 귀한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 안에 우리가 얼마나 귀하게 창조되었는지에 대해서 기록해 놓으셨어요. 마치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CD 같은 걸 샀을 때 음악이 거기에 레코딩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만들어질 때, 창조될 때부터 우리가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도록 레코딩 시켜서 창조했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무너지니까요, 우리 존재 자체에 대해서, 우리 삶의 의미에 대해서 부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람의 영이 병들고 무너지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의 마음도 처음에 비교하고 다윗과 비교하고 다윗과 비교해 보니까 자기가 참 못나고 부끄럽게 여겨지고 그래서 마음이 무너지고 그 무너진 마음에 악한 영이 들어오고 악한 영이 계속해서 사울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서 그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여러분 마음속에 자꾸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난 왜 저렇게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저런 게 없을까라고 하는 마음이 들 때는 즉시 여러분의 자세를 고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저를 어떻게 보세요? 라고 반드시 물어보셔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여러분 자신을 볼 수 있어야만, 그래야만 여러분의 가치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울과 다윗, 여러분 어떻게 보세요? 저는 사울과 같이 위대한 왕이 있는데 다윗과 같은 용감한 용사가 나왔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큰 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백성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유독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사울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에 나 같은 왕도 있고 다윗과 같은 용사도 있어서 좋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요. 사울 왕은 저 유능한 다윗이 내 왕좌를 노리고 언젠가는 나를 죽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더군다나 사울이 다윗을 가만 보니까, 비교를 하게 되니까 살펴보게 되잖아요. 가만 보니까 사울에게 없는 게 하나 있어요, 다윗에게. 근데 다윗에게 있는 거, 그거는 절대 사울 왕이 가질 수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모르는 왕이라면 절대 그것을 부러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도 한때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성령이 그의 마음을 움직여서 감동시켜서 놀라운 역사, 기적과 같은 승리를 그도 맛보아 봤어요. 그랬기 때문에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니까 너무 부러워요. 자기가 하나님과 함께하여 그 영광을 누렸던 그 순간이 생각이 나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셨거든요. 그래서 사울은 자기가 절대로 이제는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그와 같이 승리를 누리게 되리라고 생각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너무 부러웠겠죠. 그리고 그 부러운 만큼, 그 시기심만큼 다윗을 죽이고 싶었던 거예요. 내가 가질 수 없다면 그러면 상대방이 가진 것도 없애버려야지. 내가 빼앗을 수 없다면 망하게 해버려야지 라고 하는 것이 시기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의 마음이 조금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다윗은 어떤가요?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사울 왕이 노골적으로 다윗을 죽이라 이렇게 모든 신하에게 다 말했어요. 자, 제가 사울이고 제가 여러분에게 경우 씨가 다윗이라고 해봅시다. 경우 씨를 오늘부터 다 미워하세요. 여러분에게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했어요. 그럼 제가 권위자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나타나면 경우 씨랑 이렇게 얘기하다가 말 뚝 그치고 가겠죠. 공연히 목사님한테 오해받을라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예, 비유가 적절한지 상처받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에게 실감나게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예를 들어봤어요. 다윗의 상황이 그렇게 된 거예요. 다윗을 좋아하고 다윗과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던 많은 신하들, 부하들, 백성들이 이젠 사울 왕이 무서우니까 다윗 곁에 오려고 하지 않아요. 다윗과 같이 얘기하다가도 혹시나 사울이 보거나 혹은 사울의 충신들이, 사울에게 충성하는 그런 간신들이 엿듣기라도 하면 큰일 나겠다, 오해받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점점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왕따 당한다 그러죠. 여러분들 살면서 그런 걸 경험해 보셨어요? 저는 한번 경험해 봤어요. 제가 예수전도단에서 선교여행 갔을 때 참 부끄럽게도 그 선교여행 중에 우리 가족이 왕따를 당해서, 전 생전 처음 왕따를 당해봐가지고요, 너무너무 마음이 괴로웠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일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너무 괴로워서 눈물까지 흘렸어요. 그거를 나중에 와서 보고하면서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고립된다는 것이 엄청난 괴로움과 고통이구나 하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죠. 그래서 가끔씩 뭐 왕따 이야기가 나오면 아, 그거 왜 못 견디어내 이렇게 쉽게 생각하지만 당해본 사람은 아, 그거 쉽지 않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윗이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근데 참 감사하게도요, 다윗에게는 참 좋은 친구가 있었죠. 요나단이라고 하는 좋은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다윗을 사랑했는데 얼만큼 사랑했냐 하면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죽이라는 자기 아버지 왕, 반 미쳐 있는 그 왕에게 가서 생명을 걸고 다윗을 변호하는 말을 합니다. 다윗을 변호하는 요나단의 모습을 보니까요, 참 겸손해요. 아버지를 혼을 내거나 아버지를 나무라거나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 겸손히 다윗은 왕의 신하가 아닙니까? 라고 다윗 왕에게 설득을 합니다. 왕은 높으시고 신하는 아래에 있는데 왜 그 약하고 보잘것없는 신하를 이렇게 미워하고 죽이라 하십니까? 그가 이 땅에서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왕을 위하여, 이 땅을 위하여, 이 백성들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 나가서 승리를 안겨다주고, 그래서 그 승리할 때마다 왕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무슨 이유로 그를 죽이려 하십니까? 그를 죽이면 아무 잘못한 것 없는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려 범죄한 꼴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사울 왕의 양심을 일깨웁니다. 요나단은 겸손하고 사울 왕과 말싸움을 하려고 경쟁하려고 하지 않고 담담히 진실을 이야기하면서 사울의 양심을 일깨웁니다. 그래서 반미치광이가 되어 있는 사울도 아들이 그렇게 진심으로 하는 충고에는 귀가 열려서 듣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를 하죠. 물론 이 맹세가 얼마 가지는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요나단과 같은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떤 갈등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은 그 갈등의 상황을 아, 나하고 관계없는 거니까 난 이런 거 피하는 게 좋겠다. 피해야 되는 상황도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면 여러분 요나단과 같이 지혜롭게 갈등을 치유하고 화해시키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 들어오도록 하는 그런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갈등을 피해 도망가면 우리는 아무것도 배우질 못해요. 우리는 내가 겪는 갈등을 통해서도 배우지만 타인과 타인이 겪고 있는 갈등을 통해서도 배웁니다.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 같이 한 숙소에서 어느 장로님 집에 저희들이 팀이 숙소를 꾸렸는데요. 팀이 한 4가정 정도 됐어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정이 부부싸움이 났어요. <laughs> 부부싸움이 나서 그 아내 되시는 분이 집을 나가신 거예요. 외국에서 집을 나가는 건 큰 사건입니다. 큰일 나니까. 그래서 한 분은 이제 그 여자분 잡으러 가고, 한 분은 또 그 남편분 붙들고 도대체 무슨 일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저하고 필리핀 선교사님, 그때 필리핀에서 선교사님 두 분이 한 사람씩 맡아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럼 두 분을 만나게 했어요. 결국 그 아내 되시는 분 초대하고 같이 앉아서 우리가 중간에 앉아가지고요, 한 3시간을 그 말이 오고 가고 하는데 화내지 않고 대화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자꾸 옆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3시간 만에 극적으로 화해를 했습니다. 그 두 분이.
화해를 시켰는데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우리 필리핀 선교사님이랑 저랑 화해가 됐는데 이제 방으로 들어가세요 하려니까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그럼 두 분이 포옹 한번 하십시오. 그래서 <laughs> 두 분이 우리 보는 앞에서 이제 포옹을 했어요. 이제 우리는 막 너무 어색하고 그런데 두 분은 너무 갈등이 깊다가 그 대화를 하고 포옹을 하니까 우시더라고요, 두 분이. 그래서 막 어쩔 줄 모르고 그 상황 안에 있던 제가 갑자기 마음이 숙연해졌어요. 저도 배운 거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제가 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제 아내랑 가끔 싸우거든요. 자주는 안 싸우는데 가끔씩 싸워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예, 할 수만 있다면 부부싸움 끝에 제가 안아주려고 합니다. 제 아내를 안아주고 마음을 달라주죠. 마음이 상했다가도 한번 안아주고 그러면서 마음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갈등 상황을 통해서 배운 것입니다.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하세요. 남자들끼리는 좀 어색하니까 안아줄 수는 없겠지만 악수하고 이렇게 뭐 우리 한 남자들끼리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우리 여자분들은 얼마든지 안아줄 수 있잖아요. 안아주고 화해하고 갈등을 이겨내는 지혜, 갈등을 풀어내는 능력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조건 도망가시기만 하면 안 됩니다. 도망가야 할 때도 있겠지만 요나단과 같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요나단이 애썼는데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이죠. 다윗은 그 위기 상황 속에서 또 사울 왕이 던지는 창에 죽을 뻔해요. 그래서 그날은 18장과는 달리 너무나도 큰 위협을 느꼈기 때문에 집으로 얼른 도망옵니다. 그런데 그 뒤를 쫓아서 군대를 보내서 집을 다 포위하고요. 아침이 되면 붙잡아 죽이겠다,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사울이. 참 아이러니한 것은 다윗의 목숨을 구해주는 요나단과 미갈 두 사람이 다 사울의 아들, 딸이에요. 그래서 그 밤에 미갈이 당신이 죽게 되었으니 오늘 밤 당장 도망치시오 하고 창문에서 매달아서 다윗을 도망가게 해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벗어날 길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위기가 오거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을 여러분 속에서 계속 무한 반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그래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회복되도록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이 지금 싸우고 있는 싸움, 여러분이 하고 있는 도전에서 여러분들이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믿음을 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엔 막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요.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내 앞에 부딪히고 있는 일은 너무 거대하고 넘어설 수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요, 여러분의 마음이 싸우기도 전에 이미 쓰러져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의 힘과 나의 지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힘과 지혜가 내게 올 것이다 믿고 믿음으로 도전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삶 가운데 다윗과 같은 그런 능력이 분명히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가 요구하는 다윗과 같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는 다윗과 같은 사람을 원하거든요. 근데 다들 요리조리 이런저런 세상적인 편법만 배우려고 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중에 배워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안 배워도 괜찮은 것들이에요. 여러분은 정공법을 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싸워내시고 위기 한복판을 돌파해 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다윗을 사랑하셔서 악령에 휘둘리는 사울 곁에서도 그 생명을 보존시켜 주시고 그가 오히려 그 위기 속에서 진정한 친구를 얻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생을 다윗과 동행하시면서 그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이제 우리에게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처한 위기 상황, 우리가 겪고 있는 험한 일들과 인생의 도전 앞에서 우리도 다윗처럼 도전할 수 있도록 믿음 주시고 다윗과 같은 결정, 다윗과 같은 선택 우리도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